안녕하세요. 집에서 돈 버는 다양한 정보들을 알려드리는 집돈티비입니다. 오늘은 하루 한번 출석체크하며 다음 달 거래소 상장 예정인 코인을 무료로 채굴해 갈 수 있는 초대박 무료 코인 채굴 앱테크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앱테크는 하루 한번 꽝 없는 룰렛을 돌리며 랜덤으로 코인을 매일 무료로 채굴해가는 앱테크로 삼월 한 달간만 단발성으로 진행되는 무료 코인 채굴 앱테크인 만큼 아직 해당 앱테크 시작 전이신 분들은 필수로 바로 시작해두시기 추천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어플의 이름은 코인고스트입니다. 코인고스트는 기존에 상장되었던 코박, 아하와 유사한 가상화폐 기반 관련 포럼으로 이번에 사월 중으로 최초 거래소 상장을 하게 되며 삼월 한 달간 꽝없는 룰렛 이벤트를 유저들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꽝없는 룰렛 이벤트는 삼월 한 달간 하루 일 회씩 참여 가능한 이벤트로 한 번에 적게는 다섯 개부터 많게는 오십 개의 지에스피 코인을 랜덤으로 매일 채굴해 갈 수 있다 보니 아직 해당 앱테크 시작 전이신 분들은 필수로 바로 시작해 두시기 추천드립니다. 이제 코인고스트 어플 다운로드 및 사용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고정 댓글에 있는 첫 번째 링크를 통해 코인고스트 어플을 다운로드 받아주세요. 어플을 다운로드 받으신 이후에는 어플을 실행해 신규 가입을 진행해주시면 되며 회원가입은 홈 화면 좌측 하단에 보이는 회원가입 버튼을 통해 신규 회원가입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회원가입 버튼을 누른 이후에는 이후 나오는 이용 약관들에 모두 동의를 해주시면 되고 이후 나오는 페이지를 통해 본인 핸드폰 인증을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핸드폰 인증 이후에는 다음으로 사용하실 아이디와 추천인 코드를 기입해주시면 되고 하단에 보이는 추천인 란에 집돈티비 십일을 활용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회원가입을 완료하신 이후에는 본인 계정으로 다시 로그인을 진행해주시면 되고 로그인 후 우측 하단을 보시면 룰렛 돌리기라 적혀있는 알람이 뜨실 텐데 해당 경로를 통해 하루 한번 꽝 없는 룰렛 돌리기를 참여해주시면 됩니다. 해당 앱테크는 삼월 한 달간만 단발성으로 진행되는 이벤트인 만큼 상장 전까지 꾸준히 채굴해주시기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하루 한번 꽝 없는 룰렛 돌리며 매일 랜덤으로 상장 임박인 코인을 무료로 채굴해 갈 수 있는 초대박 국산 무료 코인 채굴 앱테크에 대해 소개해드렸고 삼월 한 달간만 이벤트성으로 진행되는 코인 앱테크인 만큼 이벤트 마감 전까지 꾸준히 채굴하셔서 쏠쏠한 부수익 출금해 가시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느끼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